이야, 이거 진국이네. 자, 현재 시각 오전 일곱 시 사십삼 분 설날 당일입니다. 저희가 이제 왜 설날인데 본가 안 내려가고 서울에 있냐, 이제 저희가 일주일 전에 집안 경조사 때문에 광주에 내려갔다가 미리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왜 아침부터 그런 거야 나를?
오늘은 떡국을 만들어줄 거예요. 떡국.
떡국?
원래는 이제 설날에 본가에서 떡국 먹고 전 먹고 이렇게 북적북적 했잖아요.
그렇지.
하지만 지금 우리가 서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쌍둥이 동생이 형한테 떡국을 만들어주겠다.
할 줄 알아?
몰라. 내가 살면서 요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일단 아무거나 사갖고 레시피는 모르지만 그냥 제 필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걸, 걸어가면서 아무거나 살게요. 고추 좀 매콤하게 먹을까?
아니 아니 아니.
해보자. 아, 그러니까 이거 오늘 내가 요리하는 거야.
오, 대파 대파 있어야 돼.
신난다.
왜 여긴 왜?
그냥 보는 거야, 보는. 어?
오오오.
이거 하나면 되겠지? 여기 다 샀는데?
소고기 산다며.
아, 소고기. 아, 계란 있어야 돼, 계란. 그거 만들어야 되거든.
뭐?
직원.
지단.
아, 지단. 야, 근데 이거 맞아?
응, 맞아.
오케이, 이거랑 소고기. 어?
아니 아니 그거는 구이용이고.
어?
아, 국물 낼 거라고.
뭘 사야 돼? 살치살?
국물용. 아니야 아니야.
이왕 사는 거 좋은 거 사면 안 돼?
국물용 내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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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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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그래, 이런 거.
내가 알아서 샀겠는데 왜 계속 훈수를 둬?
답답해가 답답해가지고.
안 돼. 자, 따라오세요.
술은 왜?
오늘 한잔 할 거야?
필라이트.
플라이트.
야, 뭐가.
야, 이거 씨발 왜 팔만 원이 나왔냐? 야, 왜 이렇게 떡국 사 먹지, 씨.
니가 술 먹었으니까.
야, 떡국 사 먹으면 만 원인데. 준비 끝! 오진영의 엉터리 생요리 요리 강의 바로 들어가 있습니다. 재료가 많은데 그걸 찾을 내가 그게 없어 그냥 다 찾아버렸어. 와. 그리고 여기 쌍둥이가 이사를 갔어요. 여기 혼자서.
어, 집 소개 한번 해줘야지.
해주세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사라라라.
자, 일단은요. 뭐부터 해야 되냐? 자, 떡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국물을 넣어줄게요. 맞나요? 몰라, 그냥 해. 그냥 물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수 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어?
왜?
아니 원래 불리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그냥 할게. <laughs> 너무, 너무 많이 넣었나? 야, 소고기, 소고기 해볼게, 소고기. 소고기는 식용유, 식용유 넣어야 되지. 소고기는 그냥 구우면 되나? 기름이 나오나 안 나?
니가 알아서 해. <laughs> 그거 넣어버려?
자, 일단 국물에 떡을 넣었으면 다음은 소고기를 프라이팬에 올리고 조사줍니다.
네. 네.
야, 기름 있어야 될 것 같아.
기름 기름 넣을게요.
와, 참기름. 이 정도? 아! 마늘 한번 넣어볼까요? 넣으면 안 돼요?
야, 잘한다.
자, 소고기를 구웠으면 다음번, 다음번에는 대파를 잘라줍니다.
아, 이게 도마야? <laughs>
네, 파도 조사버립니다. 파도 이렇게 조사주고요.
이거 어디다 쓸 건데요, 파는?
그냥 그 떡국 장식용이에요. 파기름이라고 혹시 들어봐 해버릴까?
들어, 들어는 맞지? <laughs> 넣어버려?
원래 기름에 볶아주면 다, 다 맛있게 되는 거예요. 소금 하나 소금 국물에 넣어야죠.
소금 어디다 넣게요? 좀 불리고 있는 거 아니야, 또?
그게 뭐예요? 자, 이렇게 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소금을 조금 넣어줍니다.
네.
그러면 이게 간이 되는 거거든요. 간을 이걸로 하는 거예요.
간 이걸로 한다며요, 소금으로.
더 하는 거야, 간을.
아. 근데 이건 왜 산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기름 소고기에다 넣었었어야 됐구나.
예?
소고기 들어가는 거 아닌가?
참치를 넣는다고?
요만큼만, 요만큼만. 자, 이렇게만 해주도록 하고요. 일단은 국이 끓여야 되니까 기다릴게요. 좀 쉬고 있겠습니다.
에.
어떻게, 어떻게. 깜짝아, 이 새끼야! 자, 다음, 다음번은요, 이걸 투하해줍니다.
이게 맞나, 근데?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놔두면 알아서, 지가 알아서 돼요.
네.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한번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노른자로 하는 거, 하는 거 맞나요?
왜 저한테 물어봐요, 그걸?
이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노른자를 깨가지고, 맞나요? 이거?
아니, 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오, 이거다, 이거다! 오!
어.
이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식용유를 뿌려줍니다. 물을 조금 기다렸다가 서서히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자, 계란에다가 그 소금을 뿌려줍시다.
<laughs> 뭐 하겠다. 아, 씨발, 뭐 본 거 있어가지고, 이 새끼.
자, 이렇게 계란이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일 정도가 되면은요,
까.
이렇게 해줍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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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슈터 다시. 모양이 이쁘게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해요. 계란말, 오, 계란말이다! 계란말이 했잖아! <laughs> 야, 계란말이 했잖아! 나 계란말이를 했어. 좋은 냄새가 올라오죠? 자, 그리고요, 맛을 봐야 돼요, 맛을. 자, 간을 할게요.
맛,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나도 먹어보자, 나도.
<laughs> 너무 맛있는데?
맛있는데?
너무 쉽네. 자, 김을 제가 왜 샀냐? 원래 떡국은 김 넣잖아.
근데 원래 이 기분으로 하는 게 맞나?
몰라? 조사줍니다, 이렇게. 자, 만두 투하. 만두 언제 익어요?
맞아, 또 걸리죠, 시간이.
잡고 있겠습니다.
네.
일단 떡국은 다 만들었고요. 앉아있으세요. 제가 대접할 테니까.
네. 먹어도 돼요?
네. 자, 맛있게 드셔봅시다. 맛 한번 보세요. 진짜 맛있다. 야, 내가 진짜 살면서 요리를 처음 해보는데 진짜 선방했다.
맥주. 아! 야, 근데 이거 엄마 거보다 맛있는데?
진짜 엄마 거도 맛있어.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맛있냐?
또 설날에 쌍둥이끼리 떡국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고. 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거든.
이렇게 먹는 거거든. 김치랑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음. 음. 왜냐면 설날에 진짜 떡국을 먹어줘야 돼.
음, 다 먹어줘야 돼.
왜냐면 그래야 한 살이 먹는 거야.
아니, 더 먹어야겠다, 나. 존나 맛있어.
와, 아따.
존나 맛있어.
좋다. 야, 이거 확실히 음식을 해주, 해주는데 맛있게 먹으니까 보람이 있네, 이게. 야, 이 보람을 느꼈네, 내가.
자, 만두 한 번 리필이요. <laughs>
와, 아따.